자, 남성이 왔다 갔다 하고 여성이 왔다 갔다 하는 거 기억 잘 안 나시죠? 그게 한 번 배웠다고 되면은 그분은 천재예요. 몇 번 배우셔야 돼요. 자, 그래서 한번 복습을 해볼게요. 우리 사장님도 그거는 저번에 처음 배운 거라서 지금 아직 기억이 잘 안 나세요. 자, 한번 해볼게요. 자, 어떻게 하라 했어요, 제가? 한번 제가 솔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픈 시키고요. 내가 오른발일 때, 그러니까 이거 뭐 두 번을 가든 세 번을 가든 상관이 없는데, 내가 이제 오픈발이 오른발이잖아요. 오른발이 여성 앞에 서서 앞에 서서 턴을 해서 여성의 왼발이 가서 쿵. 그리고 또 다음에 바로 쿵. 연결이 잘 돼야 돼요. 쿵, 쿵, 쿵. 그리고서는 가요. 쿵. 그리고 나서 방향 전환 하세요. 4번처럼 쿵. 방향 전환하세요. 고개 좀 드세요. 아, 고개 그렇게 나중에 땅으로 들어가시겠네. <laughs> 자, 뭐 이렇게 열심히 쳐다봐. 자, 그리고 또 이제 오픈발. 예. 오픈발. 네, 오픈발 한번 이제 해볼게요. 오픈발. 자, 또 쿵. 쿵. 이제 뭐, 이게 초반에 하시는 게 좋아요. 나중에 하려면 헷갈리니까. 자, 그러니까 또 오른발이 또 여성 앞에 가서 회전. 회전해서 여성 왼쪽, 그러니까 여성의 오른쪽 겨드랑이로 가서, 그러니까 오른쪽 옆구리로 가서 또 구웅, 쿵. 예, 그러면 또 이제 이쪽 발이 오픈발이 됐죠. 돌아요. 그러면 이쪽 발이 이제 오픈발이 된 거예요. 이해 가세요? 응, 고개 드세요. 또 가. 쿵, 쿵. 그리고 직진발이 또 방향 또 전환하고. 예, 그리고 또 가다가 오른발이 또 건너가고. 응. 그리고 또 이쪽 봐야 되고, 이쪽 봐야 되고. 응. 시선이, 그러니까 시선을 딱 보고는 이거는 뭐, 시선을 딱 보고, 뭐, 이거 여기서 백날 해봤자 뭐 안 돼요. 이건 시선이 한복해야 돼. 시선이 양방향으로 왔다 갔다 해야 돼. 또 그래서 또 이제 또 여성 앞에 갔다가 또 돌아서 또 이쪽 보고. 예, 이 시선이 정확히 돼야 되고, 시선 딱 보는 사람들은 그냥 하지 마세요. <laughs> 또 이렇게 또 가고. 예. 또 가서 또 오른발일 때 가서 이게 이쪽 옆구리를 갔다가 그리고 쿵. 또 이 거울 보고. 예. 이 시선 안 되면 하지 마세요. 예. 쿵, 쿵, 쿵. 또 왼발, 오른발 때 쿵, 쿵, 쿵. 예, 쿵, 쿵. 또 방향 바꿔서 또 저 뒤편을 딱 보고, 또 오른발일 때 또 가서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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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 이렇게 시선이 이렇게, 시선이 딱 보면 그 백날 헷갈려요. 이 시선이 이쪽 한번, 이쪽, 그러니까 6시, 12시를 정확히 봐줘야 돼요. 그래서 또 구웅, 구웅, 쿵. 예. 그리고 또 이제 시선이 또 이제 12시를 다시 보고, 또 오른발이 또 여성 앞에 가 구웅, 구웅, 쿵, 구웅, 쿵. 오케이. 그리고 또 가.
또 직진발이 또 이렇게 돌고. 자, 직진발이 회전할 때는 저기 오픈발이 있는 쪽으로 가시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양쪽으로 하니까 좀 헷갈리죠? 그러면, 이쪽에서만 건너가고 올 때는 안 건너고 그냥 올게요. 이해가시죠? 어? 지금 헷갈려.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셨어. <laughs> 헷갈려. 응, 헷갈려. 아직도 헷갈려. 그러니까 그냥 이쪽에서만 건너가고 저쪽에서는 안 건너가고 그냥 방향만 바꿔올게요. 4번을 하시라는 거예요. 저기서 그냥. 응. 여기서만 오픈하고 저기서 그냥 4번을 하고 똑같이 그냥 이러고 오시라는 거예요. 이해 가셔요? 지금 막 양쪽을 다 건너다니니까 아직도 이해가 안 되죠. 그러니까 그렇게 배우세요. 그러면 건너다니는 거는 여기에서만 할게요. 이쪽에서만. 이쪽 거울 보고 12시 거울 보고만 할게요. 다시. 자, 뒷발 시작. 뒷발 제끼고, 그리고 건너가고 구웅 쿵 구웅 쿵 그리고 네. 자, 여기서는 이제 방향만 바꿔 4번. 여기서 그냥 가세요. 여기서 하지 마. <laughs> 양쪽에서 다 하려니까 정신. 자, 구웅 쿵 했죠. 이제 여기서는 이제 네, 그렇게 되죠. 이렇게 저기서 안 하니까 왼발이 건너가게 되네요. 계속 양방향에서 하니까 오른발이 계속 됐는데 이번에는 그러면 왼발이 이렇게 건너가서 구웅 쿵. 네, 그리고 또 오른발이 또 오고 이게 가 시작. 쿵, 쿵. 자, 오른발일 때 건너갑니다. 구웅, 구웅, 쿵, 쿵. 네. 왼발일 때 건너가도 되는데요. 이게 오른발일 때가 구웅, 쿵. 자, 또 오픈발일 때 한번 건너가 보세요. 구웅, 구웅, 쿵. 네. 그러니까 그냥 이거는 요령이 오픈발일 때 건너가시면 돼요. 오픈발. 구, 구웅, 구웅, 쿵, 쿵, 쿵. 가다가 이제 바꾸고 또 방향 바꾸고. 네. 쿵, 또 쿵, 구웅, 구웅, 쿵. 이거 쉬운 게 아니에요. 이거는 진짜 이건 아주 사고 수준이에요. <laughs> 쿵, 쿵. 그러니까 일단은 구웅, 쿵. 네, 연습 많이 하시고요. 자, 이렇게.